좋아요. 야호 안녕. 생김새에 비해서 엄청 착하대이. 알게요. 녹음하다가 실핏줄 터지대. 그래서 이렇게 눈이 빨개졌다.
팔월 달에 세종문화회관과 같이 공연을 준비 중에 있는데, 음, 그 호- 공연도 이제 홍보, 홍보도 해야지. 야호 얘기가 되게 많네. 나한테는 이제 관심이 떨어졌구나. 아, 섭섭하네. 야호만 찾고. 베지터블 데이. 베지터블 데이 얘기도 좀 할까? 그날 일단 공연장에 에어컨이 고장나가지고 거의 뭐 땀으로 다들 샤워하고 갔지. 본의 아니게. 그날 온 사람들에게 되게 감사하고 죄송하다. 땀을 뭐 티셔츠 다 젖고, 그리고 에어컨 고장났는데 야채 수프를 사십 인분 이렇게 끓이니까 열기가 열기가 좀 힘들었지. 나도 힘들었는데 얼마나 또 야채 스프 맛있었어요. 감사합니다. 눈이 빨간 게 좀 무서워 보이네. 베지터블 데이. 다음 베지터블 데이의 날짜는 이제 팔월 달에 또 하거든. 야채 스프에 이어서 이제 수박 화채. 수박 화채 특집으로 망원동에서 또 베지터블 데이가 팔월 달에 열릴 예정입니다. 제가 만드는 수박 화채 기대해 주십시오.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 수박 주먹으로 부셔서 이렇게 팍 으개는 거 있다 이가. 주먹으로 으개서 손맛으로 벅 젓고 그 안에 샐러리 넣는 거지. 향 좋게. 그리고 당근, 그리고 들기름, 그리고 알, 알몬드. 벌써 건강하다 이가. 팔월 십오일 예정입니다. 다들 예매 놓치지 마시고요. 샐러리가 향이 좋다 이가. 그 신선한 향이랄까? 야, 야, 왜, 왜, 왜? 야! 놀래라. 야호가 짐승이라 가지고 그 무리, 무리를 지키려는 그런 본능이 있나 봐.
니네 안 지켜줘도 된다. 내가 니를 지키지. 어? 이야호 조용히 해. 어? 근데 야호 털이 너무, 너무 많이 빠진다, 이봐라. 한번 쓰다듬으면 이렇게. 어디까지 얘기했더라? 저기 수박화채. 수박화채를 어, 대접하고 그렇습니다. 또 요새 뭐 요새 뭐가 좀 재밌는 거? 분위기 파악 좀 하게 좀 도와줘 봐봐. 수박 화채 국물은 사이다 딸기 우유? 에이, 그러면 너무 달다 이가. 건강에 안 좋아. <laughs> 야호도 데리고 가야 되나? 공연 다닐 때? 베지터블 데이에는 야호 데리고 가도 되겠는데? 솔직히 사람 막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야호 패닉 올려나?
전라도, 저 전라도 갑니다. 광주, 광주 어떤 클럽에서 공연하러 갑니다. 야호 몇 킬로냐고? 야호 십사 킬로? 야호랑 투샷, 투샷이 좋을 것 같아. 야호는 여자다. 야호야, 일로 와봐라. 아우, 야호 냄새야. 야호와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. 야호 털로 목걸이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세종 공연 이제 홍보를 좀 해야 되는데, 세종문화회관에서 팔월 팔일 제가 또 공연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? 얼른 예매하시라. 놓치지 마시라. 예매하신 분들 계십니까? Setlist 공개할 거예요. Setlist를 공개하면 관객 입장에서는 좋은 건가? 왜 그냥, 그냥 계속 하는 것보다 setlist를 파악하면서 보는 게 더 즐거운 건가? 세종문화회관에서도 야채 던지실 건가? 야채 계속 던져왔는데 또 던져야 되지 않을까? 이천십구 년부터 야채를 던졌으니까 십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육 년째 야채를 던지고 있습니다. 어처구니가 없지.
이제 공연할 때마다 그래도 한 만 팔천 원, 그래도 만 팔천 원치는 사왔던 것 같은데 이때까지. 세종에서도 아마 던, 던져야겠지. 코코넛 던지라고. <laughs> 뉴스 나온다, 뉴스. 코코넛 던지라 그러네. 와, 씨. 여전히 너희들의 손가락은 가볍네. 오랜만에 만나도 이렇게 참 손가락들이 가벼워. 버저비트 때 너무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 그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어, 야호야, 거기는 붙으면 안 된다, 씨. 오빠, 젖꼭지를 갖다가 비켜라. 야, 비켜라고. 나온나? 바로. 그리고 또 앨범 얘기 좀 해볼까? 긴 머리 왜 잘랐냐고? 음, 너무 지긋지긋해가지고. 일단 옆머리가 내 귀에 여기 다 있는 그 느낌을 이제 못 참겠더라고. 어느, 어느 지점에 이르니까. 그래서 잘랐지.
앨범은 총 열 곡 되겠습니다. 검암에서 만난 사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앨범 언제 나오나요? 앨범은 팔월달 예상합니다. 갑작스러운 사진 요청에 감사해요. 참 갑작스럽긴 하다. 음. 그래도 웬만하면 거의 다 웃는 얼굴로 사진을 찍어주는 편인 것 같은데. 맞지? 목격담이나 어, 미담 받습니다. 어? 싱크넥스트 세종 관계자님 반갑습니다. 안 그래도 공연 홍보하고 있었습니다. 잡담, 잡담했네, 사실은. 사실 잡담했습니다. 하지만 관계자님이 또 오셨으니 홍보 또 바로 하겠습니다. 팔월 팔일, 팔월 구일 양일간 세종문화회관에서 싱크넥스트 이십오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예매가 지금 절찰리에, 절찰리에 예매 중입니다. 그리고 싱크넥스트님 관계자님이 또 라이브 중에 그 할인 코드를 또 주신다고 그 코드를 좀 사람들에게 한번 소개해 주시죠.
혼자만의 메아리인가? <laughs> 오빠 부산 사투리로 욕하, 욕해달라고. 희한한 사람들 많네. 할인 코드나 안내, 안내 받았는데. 관계자님, 할인 코드가 몇 시간 공연이에요? 한 시간 반. 우리 외삼촌이랑 통, 영통하는 것 같다. 외삼촌이 부산 사람이신가? 자, 쿠폰 코드 왔습니다. 관계자님께 쿠폰 코드가 도착했습니다. C J T 이십오. 채팅방이 사라졌다.